강화도 한 번 더 갈까?
음. 그때 강화도 했던 거. 왜냐면 강화도 좋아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맞아.
우리 몇 번 언급했잖아, 맞지?
응.
항상 뭐 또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분, 이런 분들도 많잖아. 근데 나 지금 어디 보는 걸로 나와? 나 어디 봐 지금?
몰라.
<laughs> 그래서 강화도 가서 헤어짐보다도 아픈 그리움 내 사랑이야
무서워.
이름 나 느껴지는 이름.
안 내려? 칠판에 정리를 할까? 오늘 할 거?
맨날 동의하냐.
어, 뭐 먹었어?
먹어야 하는 것은 먹었다. 왜? 그리고 내가 또 굉장히 중요한 걸 하나 깨달은 게 하나가 있지. 그것은 바로 핸드크림을 열심히 바르면 여기 손톱 끝에 아픈 거 없다. 이거 뭐라 그러지? 끄나풀이라고 하나? 순 우리말 귀여운 게 있었는데.
큐티클.
큐티클 말고 임마! 순 우리말이야. 뭐라 그래? 털액이라 하나? 거스러미, 거스러미. 손톱 박힌 자리 위에 살갗이 거슬려서 일어난 보풀 같은 거.
상장이 보통 쉬운 게 아니네. 다 필요 없고 시가총액이 천억이 되면은 할 수 있나 봐.
다 필요 없고란 말도 좀 조심하자. 왜 다 필요 없지? 하다못해 손톱 위에 거스러미까지 필요한 것이 우리네 인생인데?
오.
누가 얼음 마지막으로 빼쳐 써먹고 냉동 얼음통 문을 그냥 헷가닥 냅다 열어두고 와가지고 이렇게 계속 얼음 떨어지는 소리가 나지?
나는
근데 너 열려있다라고 확 자신할 수 있어?
자신할 수 있어.
왜냐면 너가 봤어?
음.
언제 봤는데?
들어오면서
만약에
냅다 열려져서 갔다 오니까 여기 얼음이 그득그득하네.
<laughs> 방금 때 먹지.
아, 나의 굉장한 mistake. 립밤을 발랐다. 물을 좀 마셔야 되는데 물 많이 마셔라도 맨날 뭘 적는데 주식회사. 아, 상장하는 뭐 주식회사는 BDNS로 하자.
누구야? 누구야? 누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방금 누구였어? 누구야? 주주총회는 언제 할 거야? 너 뭐였지? 직책이?
부사장.
내가 뭐였지?
너 부사장.
나는 뭐였지?
너 뭐였지?
몰라.
좀 깐지나는 거 찾아봐.
이사, 이사.
오.
오, 이사.
그리고 얼음 문 닫혀있으면은
<laughs>
닫혀있잖아!
어, 나 저 있네?
닫혀있잖아!
너 움직이라고 일부러 시킨 거야.
오.
왜 움직이, 움직여 나올래 맨날!
<laughs>
야, 우리 한 주 얼마 할래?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뿌꾸빠 뿌꾸빠. 아니, 너 목표가 뭔데?
주식회사 빠더너스.
주식회사 빠져서 그냥 우리끼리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끼리 하려고 그 세 개를 좀 압축시키려고.
그러면은 오케이 그렇게 하는 게 그런 느낌이랑 조금 다르긴 한데 자본을 출자를 해야 돼.
작게. 그리고 전 세계인이 백 명이라면
너 얼마 넣을 거야? 자본금이 있어야 돼. 자본금에 넣는 거에 따라 어?
오천.
오천 원? 섰다랑 비슷한 거야. 너가 백만 원을 넣어. 그럼 나도 백만 원을 넣어. 그럼 너 얼마 넣을 거야?
백만 원?
그러면 삼십삼 점 삼 퍼센트가 되는 거야. 내가 아는 게 맞다면. 왜냐면 나 경영학과 나왔으니까.
근데 그 다음에 주로 어떻게 가냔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게 또 주주, 주식이 되는 거는 난 또 모르겠어 아직은. 근데 상장을 하기 전에는 주식을 이 개인 주주들한테 줄 수는 없어. 지분을 얼마 주겠다인 거지. 그게 스톡옵션이야.
상장 전에는 주식이라는 개념이 없는 거였지.
개념이 없고 지분이라는 개념이 있어. 그게 스톡옵션이야.
그럼 이거는 아직 우리는 없는 거네?
우리는 이제 있을 수 있지. 너 지금 그럼 지금 당장으로 다 바로 자본 출자해버려. 너 얼마 나올 거야? 지금 당장. 장난이라고 생각하지 마. 이거는 진짜야. 그 과정을 홈비디오로 찍을 뿐이지.
그럼 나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하면은 겉에서 봤을 때 우리가 만 오천 원짜리 회사인 거야?
응. 근데 그래서 보여주면 안 되지 겉으로는.
응, 근데 주식 살 때도 이만 원짜리 있잖아, 한 주당.
어, 부끄러우면 안 돼. 야, 우리 너의 가장 큰 자산이 뭐야?
대출 칠천 원.
아이, 너 몸뚱아리지 마.
우리 상장했다 쳐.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하자. 우리 아
상장했다 쳐. 상장 상장 주고 상장했다 쳐.
<laughs> 상장했다 쳐?
우리 주식회사 빠더너스야.
상장했어. 그리고 혹시 저희의 투자를 하실 분 계신가요?
주총에 주주 모집해.
빠둥 투자? 빠둥 펀드.
우리 만 오천 원?
아니, 아니 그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아, 그래.
BDNS 펀드가 요즘 수익률이 굉장히 좋거든요.
BDNS 홀딩스 어때?
어, 맞아. 아, BDNS 홀딩 앤 인베스트먼트. 에프앤비엔 Food and Food and Breakfast and
Food and Beverage and
디너.
봐봐. 그럼 한 주 우리 오천 원, 오만 원.
아니야.
실제로
아, 실제로 하면은 딱 오만 원 해보자. 저희와 같이 해보시겠습니까?
삼성 한 주 얼마야 지금?
지금 팔만 얼마인가?
어, 그거 차이 안 나네?
<laughs>
근데 왜 이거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저게 오늘의 회의 주제야?
그냥 토픽이고 이렇게 되려면은 보여줘야지 이제.
오.
아!
어이씨 깜짝이야. <laughs>
봤어? 아까 윙크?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너 일단 이것부터가 굉장히 잘못됐어. 자, 오늘 딱 시작인 거야 우리 드디어. 자, 오늘 할 일.
자, 하자.
자, 하자.
아휴, 지겹다 지겹다. 이렇게 말고 밖에 나가자. 밖에 나가자. 날씨 조금 풀렸잖아. 하루하루 소중하게 여겨야지. 야, 간다!
오, 냄새 좋다.
아, 어디 가고 싶어?
어디 갈 건지 일단 시간.
어디 가는 거야? 아, 느낌만?
응.
오,
껌 먹을 사람.
아.
껌 먹을 사람.
나도.
우리 행복해진 노래 하나만 듣자. 안 되는 건 안 돼.
오빠 요즘 차 잘 안 타지?
아니야, 출퇴근할 때 맨날 타.
출퇴근할 때 빼고.
주말밖에 안 타.
출퇴근하고 주말에 타면은 다 타는 거 아니야? 이런 건도 별로 안 좋아하지.
좋아요.
그럼 여기 왜 탄 거지?
나 기분 너무 좋은데 지금?
강화도 한 번 더 갈까?
그때가 언제야? 엄청 오래됐지.
여름.
가을과 여름 사이.
아, 그래?
재작년.
아, 재작년이야?
응.
갔던 코스로 똑같이 가는 거 어때? 겨울 버전으로.
어, 좋아.
맞아.
이번엔 보문사 올라가기? <laughs> 그 고양이들 다 컸는지 보기.
그리고 이번엔 실제로 북한으로 가는 거야.
맞아.
그 밤에.
근데 우리 업로드 해야 되는데 뭐가 없었지? 기름이 없었나?
전기.
<laughs> 맞아.
배터리가 없었지. 카페 들어가서
콘센트가 없어서.
노...
카페 두 번 옮겼잖아.
맞아. 그리고 강화도를 일단 일단 출발했지.
응.
업로드할 거 남겨놓고.
응.
아, 맛대가리 없는 커피 세 개 한 잔.
다 업로드 다 열어놓고 하나 먹어.
하나만 시키면 안 돼? 일 인 일 메뉴.
영등포에서 곱창 먹을까? 어떻게 생각해?
술이 문제야, 문제.
개 같은 거 이거. 또 이거 잡고 있어야 되는데. 한명 잡고 있어. 한명 잡고 있을 마음 있냐? 나 잡고.
안 되는 거야?
뭐 어떻게든 만들면 되겠지.
가방 위에다 내고 올게.
내가 이렇게. 인생 개, 개 같다 진짜. 아까 나 순간 무서웠던 게 뭔지 알아? 충전기 없으면 어떡하지? 순간 무서웠어.
돼?
그게 그거였어. 우리 일단 화요일은 매주 화요일은 쉽니다 해갖고 매주 화요일은 일단 밖에 찍는 건데 그럼 일단 일단 밖에 찍는 게 낫긴 하지.
아, 맞아, 맞아. 응,
그러면 또 그냥 가면 되는데 그때 강화도 했던 거. 왜냐면 강화도 좋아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맞아.
우리 몇 번 언급했잖아, 맞지?
응,
항상 뭐 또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분, 이런 분들도 많잖아.
응.
근데 나 지금 어디 보는 걸로 나와? 나 어디 봐 지금?
몰라.
<laughs> 그래서 강화도 가서 헤어짐보다도 아픈 그리움 내 사랑
무서워.
이름 나 느껴지는 이름. 근데 강화도 가서 뭐 할 건데?
똑같이 하기. 그리고 우리가 뭐가 달라졌는지 영상으로 확인하기. 어때?
오, 좋은데?
편집이랑 노래도 똑같이 넣는 거야.
오,
완전 똑같이.
오, 좋아. 대사까지 기억나는 거 그 따라 맞춰서.
오.
근데 그때 갔던 길도 그 기억나겠어?
음, 그 무서운 창고.
거기 갔던 음식점도 기억나겠어?
음식점도 기억나고 설 끝나고 가야겠네.
세뱃돈 두둑히 받아라 마. <laughs> 어? 씨발, 서른 살 넘었다고 세뱃돈 안 주는 거 아니야? 아이씨,
<laughs> 세뱃돈 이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 율찬이한테?
안 갈란다.
율찬한테 뭐 주게? 문상사 문상 문상 사천오백 원에 싸게 사, 싸게 산 다음에 율찬한테 율찬아 자 만원 이거는 엄마 아빠 주지 마라 너가 써라 하면서 구천 원에 하는 거지. 나 지금 어디 보는 거 같아? <laughs> 내 눈에 맞추려고 노력해봐. 매직아이. 매직아이가 왜 매직아이인지 알아? 거기 아니야.
<laughs> 여기 아니야?
매직아이 아니야. 한참 아니야. 매직아이가 왜 매직아이인지 알아? 도대체 어딜 보는지 모르겠어. 맞아. 거기야. 거기. <laughs> 거기 보고 있었어. 거기 보고 있었어 내가. 또 맞춰봐. 약간 다른 애거든 지금은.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야.
오, 차 흔들려. 오, 놀이기구.
Oh, I don't cry when I cry. 널 보이지 않을게. 난 너에게 부족했었기에.
그 옛날 기와 같다, 뭔가.
뭔데? 몰라. 보여줘.
기화가 뭐야?
웃는 기와 알아?
아, <laughs> 이렇게 신라? 신라 그 천년의 미소? 보낼 순 없어. 내 손이 따로. 아, 코에 바람, 코, 코, 코에 바람만 넣자.
코에 바람 다 쐈어?
응.
자, 그럼 가자. 음. 들어가자.
근데 나는 이런 게 있어. 지금 적어놓고 보니까 나는 좀 뭔가 숨이 턱턱 막혀. 왜 항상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살 거면 회사를 갔지.
여기 회사야 임마.
아니 진짜 회사를 갔지.
부사장이 할 소리야?
부사장이니까 임마! 당신 뭐야?
부사장이다 임마.
매, 나도 부사장이야. 당신 입사 언제 했어?
당신 언제 했어?
나 당신보다 일 년 전에.
나도 당신보다 일 년 전에.
그럼 누가 먼저 했는데?
얘가.
어, 이거를 이거를 이런 사람을 부사장이라고 데리고 있네.
어휴.
아이고.
사장 나오라 그래.
사장 나오라 그래?
사장 어딨어?
사장 어딨어?
<laughs>
아, 근데 나는 조금 숨이 턱턱 막히는 게 있어. 이렇게.
짚어내려 엄마. 후드 묶어놓고 숨이 막힌다 그러고.
아니 이게 나는 게을러지고 싶다가 아니야. 내 호흡이 있잖아. 근데 너무 어딘가에 끌려가는 것 같아.
이거 오늘 안에 다 해야 돼. 해야 될 게 있으니까.
아휴, 지겹다 지겨워.
코에 바람 쐬? 바람 쐬?
나 정돈된 삶 좀.
코에 바람 쐬?
정돈된 삶, 정돈된 삶 좀.
코에 바람 쐬? 코에 바람 쐬! 진짜 한 바퀴만 돌고.
선생님 빨리 한 바퀴만 돌고 오자.
빨리, 빨리 해야 돼.
화장실.
오늘 뭐 없지? 뭐 없나?
나 샤워 안 가냐?
우와, 우와.
너무 힘들어.
우와. 우와.
남산 가는 길에
돈까스 먹어? 음.
케이블카고?
아우 좋지 좋지 좋지. 음, 붙잡고도 싶었지만 나도 결국엔 안 될 거 알기에 아주고 말았어.
근데 확실히 옆모습을 찍어보니까 강화 때보다 살이 빠졌다.
어. 거짓말하고 있네.
<laughs> 진짜로, 진짜로.
나 엄청 쪘어. 진짜 쪘어. 진짜 쪘어.
진짜로?
나 쪘어 쪘어. 무슨 강화 때보다?
강화도.
강화도. 강화 때보다 더 쪘어?
<laughs> 아, 강한 줄 알았어?
아, 좋아했네 순간.
오, 노래 선곡 아주 좋습니다.
노래 선곡 아주 좋습니다.
네.
상훈씨 이렇게만 해주세요. 네. 울 거라고 안 돼. 이제야 말하네요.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젠 웃어봐요. 이렇게 봄이 되기엔 뭔가 아쉬운디?
벌써 봄이야?
이게 여기 보니까 완전 봄인디? 오! 야!
와, 해봐. 노을이 진다.
케이블카다!
저 타는 거지 이제?
음.
뭐야?
여기?
여보세요?
저 앞에 댈 때 있는
네? 아니 네 저희 잠깐 나와가지고 지금 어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가, 가, 다시까지 갈 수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어?
다섯 시 우리 미팅 있었어? 어?
오늘?
어. 다섯 시 미팅인 거 아무도 몰랐어?
지금 몇 시인데?
지금 도착했다는데? 그 사람 우리 작업실로? 기록이 다 노쇠했는데. 어? 근데 솔직히 나 기회만 되면 길에 있는 쓰레기통 이거 넣고 싶은 게 목, 뭐, 목표거든? 아유 진짜 짤만해. 어? 야, 맞았어!
미팅이 없는데 무슨 미팅이지? 혹시 서쪽에서 온 귀인을
어! 야, 나 이따 뺄게. 젓가락으로 빼야겠다 이거.
서쪽에서 온 귀인을 찾아란가?
야, 그리고 이게 좀 꺼야겠다 이거. 왜냐면 이게 녹, 녹고 있거든?
껌이야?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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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껌이야? 치워, 안 보여! 사이드미러 안 보여! 우리 무슨 미팅하고 온 거야?
입을 맞춰야 될 거 아니야.
본사 내부 본사 회의.
이거 보고 미팅하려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 거 아니야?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
밖에 가는 사람들 늦으면은 이 새끼들 맨날 놀러 다니면서. 아니 우리도 좀 살자. 우리는 아직 전 에 우린 작은 미래가 있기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두두두둔둔둔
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두두두두.
전화 왔다. 진짜 왔나? 진짜 왔다.
사십 반 아니야?
뭐 다시 반이야.
뭐야? 뭐야 뭐야? 오빠 주차하고 들어올까?
딱 내려.
미팅 있는데 저희 홈비디오 촬영하고 있었는데
아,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응?
미팅인 줄 알았네. 그래서 저희는 원래는 이제 늦거나 하지 않는데 저희가 오늘 외부 일정이 잡혀 있었거든요. 조금 일찍 오셨네요. 저희가 이게 그 이거는 이거는 아까 그냥 저희 뭐.